네, 안녕하세요. KIRD에서 장애 비장애 학생 팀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김리원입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장애 학생과 비장애 학생이 한 팀을 이뤄서 함께 모의 기획을 진행하며 실전형 연구 역량을 강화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저희 프로그램은 교육과 멘토링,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지원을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물이 다 실험실이에요. 그래서 에너지를, 그쵸? 아까 제가 퍼피라고 했잖아요. 응? 길가에. 근데 여러분 보고 이걸 여기 땅 시키면 여러분 어디로 가요? 기술 먼저 보고.
연구하고 있는 주제는 무엇일까요?
아, 네. 저희는 이제 희귀질환을 가지고 있는 이 환자들을 이제 좀 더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에이아이 플랫폼을 이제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신 역할은
저는 팀장 맡고 있습니다. 네.
팀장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팀장의 역할은
네, 과제 관리하고 이제 이해 당사자 인터뷰 진행하고 그런 역할을 맡을.
팀원 인터뷰는 안 해요.
어, 누, 아, 누구, 누구?
어, 장난이에요.
일반적으로 이제 아, 잠시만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처음에는 아, 잠시만요.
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식으로 발표를 하면 좋지 않을까요?
하실래요?
저희가 이제 사회 문제를 찾으면서 최근에 정신질환 문제가 예전에 비해 많이 심해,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정신질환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다양한 자료를 조사도 해보고, 그리고 그 문제 해결 방법을 이제 저희 컴퓨터공학과 전공이랑 이제 저희 심리상담학과 전공에 접목해가지고 이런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희 연구팀의 연구 주제는 인지 신체적 제약자를 위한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개발입니다. 좀 제 얘기를 약간 말씀드리면, 예전에 다리를 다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 달 동안 외상 환자 병동에서 있으면서 좀 관찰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있었거든요. 신체적으로 뭔가 제약을 많이 받는, 제약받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남들과 똑같이 생활할 수 있는 이런 일반적인 상황들, 저희들이랑 똑같이 느꼈으면 좋겠는 시스템을 개발을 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아, 네, 목표예요. <laughs>
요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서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어, select을
여기는 모든 것을 다
발굴과 정리라고 응.
방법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보다는 이제 잠재적 우울증 환자라고 해야 되나? 이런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아까 교수님께서 발표하셨던 것처럼
네? 결과도 쓰인다. 이 연구가 이제는 우리가 연구를 할 때 연구 내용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연구를 왜 하는지, 연구가 끝났을 때 이거를 직접 어떻게 쓸 건지, 이거를 전체적으로 설계하고 연구가 진행이 되면 더 많은 형태의 실질적인 활용으로 이어진다라고 많은 과학자들이 그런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이런 방법들이 국내에는 아직 좀 낯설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교육을 통해서 어, 더 연구의 효과, 그 다음에 연구의 방향성, 그것들을 좀 정립하는데 이 교육의 목표가 있습니다.
발표 때문에 떨어져서 발표도 능력이에요. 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제시해서 개발하겠다라는 거는 거의 혁신 도전형 아이디어예요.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해서 이제
것들이 우울증과 직접적인 상관관계를
시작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늘 먼저 첫 번째 묻는 거는 이 사업의 목적이 무엇이고 그러면 이 과제.
형이요? 형은 근데 아빠
아, 그동안 제안서 작성하는 걸 한번 배워보고 싶었는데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안서 작성법도 배우고 그다음에 연구비 사용하는 것도 알게 돼서 좋았습니다.
모의가 아닌 실제 연구 계획서 쓸 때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실무적인 부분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고령 운전자 대상으로 이 기술이 정말 유효성이 있는지 실험 및 착용, 착용 적합성을 검토. 각각 칠월과 팔월에 각 인터뷰한 택시 운전사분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에이치엠아이 기술이 고령 사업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러한 필요성 부분을 좀 더 강화를 할 계획이고요.
이제 웨어러블 기기를 통해 모니터링을 하고 전문의가 이제 환자 상태를 판단해 가지고 이제 비대면으로 의료 및 케어 서비스를 개발하는 것을 연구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이중표적 신약 개발 플랫폼 구축이라는 주제로 연구 계획서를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어, 모듈형 구조를 사용해서 이제 각각의 기업들의 맞춤형, 그리고 경제적 측면에서는 이제 신약 개발 초기 단계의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어서 알앤디 생산성.
어, 처음에는 장애인분들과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어, 되게 불편한 과정이 많고 시간이 많이, 소, 많이 소요되거나 그럴 줄 알았는데 어, 되게 장애인분들이 먼저 저희를 배려해주는 부분이 많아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불편함이 없었고, 앞으로 장애인분들과 협업을 했을 때도 어, 되게 편견 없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주로 연구하고 있는 콜로이달 양자점이라는 새로운 소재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괜찮아요? 네, 뭐 걱정했어요.
거기는 어차피 못 닦으니까 그냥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래도
그 기술이 성공적으로 적용될 수 있을지를 확인하기 위해 대구 서구청 공무원분들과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플랫폼 기술을 연구 주제로 잡아서
이제 의료 형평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다는 브이에이 기반으로 약물을 생성하고
확보하고 그거 말고도 보통 이런 상황에서 뇌신호를 활용해 신체 반응 간의 시간 차이를 줄여서 내부 신호
개발을 최종 목표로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떨리시죠, 여러분? <laughs> 네, 저랑 함께 또 오 개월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네, 이 마음 꼭 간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장애 비장애 학생 연구팀 대상은 배재대학교 마인드 가디언즈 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냥 본인들이 하는 그대로 놔뒀던 것 같습니다.